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늘 건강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지금 어떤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경제적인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또 정치적인 환경은 어떠한지, 사회적인 환경은 어떠한지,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영적인 환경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소명을 주시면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떠한 환경 속에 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예레미야서 일 장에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환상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환상은 앞으로 유다 백성은 북쪽에 있는 강대국인 바벨론의 침공을 받을 것이고 바벨론의 침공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살구나무는 이른 봄에 제일 먼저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구나무는 겨울잠이 없다고 말을 하는 나무입니다. 이 말씀은 너도 살구나무가 겨울잠을 자지 않고 제일 먼저 꽃을 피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받게 되는데 심판받게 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유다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이유는 유다 백성이 먼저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이 만든 가짜 신, 거짓 신들을 섬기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해줄 수 있는 삶의 근원이고 뿌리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믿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원리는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를 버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유다 백성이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에서도 유다 백성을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유다를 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버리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버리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가 완전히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자녀의 믿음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회복되기까지 하나님의 징계와 간섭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간섭하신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믿음이 무너지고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깨졌을 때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일에 일이 전혀 없다면 그 사람은 본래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생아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의 믿음이 자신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사람의 믿음은 그 사람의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쌍둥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아들 에서와 둘째 아들 야곱입니다. 한 배 속에 태어났지만 아들의 운명은 달랐습니다. 형 에서는 어릴 때부터 영적인 일에 전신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형은 사냥하는 일을 좋아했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반면에 동생 야곱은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형 에서와 동생 야곱의 영적인 일에 대한 관심의 차이를 말씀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어느 날 형 에서가 밖에서 놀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마침 그때 야곱이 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생 야곱에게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먹게 하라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때 야곱이 형에게 형이 가지고 있는, 형이 받을 수 있는, 큰 아들로서 받을 수 있는 장자의 축복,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아라 합니다. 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은 우리말 번역보다 좀 더 똑똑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삼십 절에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이 말씀은 히브리어로 된 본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이렇다고 합니다. 나로 그 붉은 것, 거기 있는 붉은 것을 삼키게 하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또 이 말씀을 히브리어로 원문으로 번역하면 이렇다고 합니다. 아이고, 내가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냐. 형 에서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은 죽 한 그릇의 가치도 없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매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과 에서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야곱은 일평생 하나님 사랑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서 살게 됩니다. 어, 그러나 형 에서는 하나님의 관심도 하나님의 사랑도 없는 가운데서 자기 힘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러한 영적인 원리는 야곱과 에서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사 장에도 보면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이 한 배 속에서 태어난 두 아들의 운명도 믿음에 따라서 갈라집니다. 믿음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고 늘 형식적인 믿음을 가졌던 가인의 삶은 일생 동안 세상에서 하나님과 관계없이 방황하고 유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누구든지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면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버리지 아니합니다. 일생 동안 그 사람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저는 전도사 시절에 그 당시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었던 정기 목사님의 주일 설교를 제가 기록된 설교집을 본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이었습니다. 많은 부분을 제가 보면서 정의 목사님의 설교 메시지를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분의 설교는 한 가지는 삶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나고 시련이 찾아오면은 자신의 힘으로 풀지 말고 하나님께 나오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피난처입니다가 그분의 설교 메시지에 하나 있습니다. 그분은 시편 구십일 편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이요.
또 한 가지는 그분의 설교에서 제가 깨달았던 것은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버리지 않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내가 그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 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분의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삶이 곤고합니까? 하나님께 나오세요. 그리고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세요. 끝까지 하나님이 사랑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 두 가지가 그분의 설교의 메시지의 중심 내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환난 가운데서 문제와 사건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고 견뎌낼 수 있는 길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 위에 자신의 삶을 세우는 것입니다. 세상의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 붙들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이고 그것이 생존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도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사회적인 환경이나 경제적인 환경이나 영적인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믿음은 삶이 힘들수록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삶이 힘들수록 기도하는 힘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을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야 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눈에는 이 세상의 환경이 어떻게 보여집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가치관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의식 속에서, 시대의 환경이 변화되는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아마 영적인 환경이 많이 변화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시대의 상황이 점점 조금씩 변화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을 것입니다. 영적인 환경이 어떻습니까?
세상의 환경은 하나님 백성들로 하여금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그런 환경을 보게 됩니다. 교회 식구들이 세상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 식구들이 세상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만을 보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유행과 세상의 가치관들이 교회 속에 들어오고 심지어 예배 속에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유행가를 부르는 모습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해줄 수 있는 영적인 환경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환경뿐만 아니고 우리들의 개인의 삶의 환경도 점점 강팍해지고 우리들을 힘들게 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들의 믿음은 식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열정도 식어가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힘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도 약해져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힘도 약해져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인 힘을 잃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간섭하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 유다 백성들을 간섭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영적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목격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가? 진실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찬양하는 사람이 있는가? 예배를 사모하는 하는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 용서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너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께 유다 백성에게 자신들이 처한 영적인 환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십삼 절에 예레미야야, 너는 환상 가운데서 무엇을 보느냐?
십삼 절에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예. 물이 펄펄 끓는 가마를 봅니다. 그 끓는 가마가 북에서 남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환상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북방에 있는 바벨론을 일으켜 세워서 침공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을 훈련시켜서 다시 믿음이 회복되기까지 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자신이 살고 있는 주변의 영적인 환경에 대해서 어떠한지 눈에 보입니까? 자신의 영적인 모습이 눈에 보입니까? 혹시 자신의 영적인 모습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변화가는 모습을 보면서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닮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과 타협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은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이 어려운 시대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